You're so pretty.
내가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우리 위즈원들은 생일날 뭐해요? 생일에는 케이크도 먹고 미역국도 먹고 축하도 받고 정말 뭔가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 위즈원도 다 생일에 행복한가요? 맛있는 거 먹어요? 저는 어렸을 때도 그랬지만 아직 지금도 커서도 생일이 너무 좋고 크리스마스가 너무 좋아요. 왠지 모르겠는데 원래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약간 무뎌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 좀 덜 무뎌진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크리스마스가 오면 막 설레고 생일이 오면 설레고 막 그러거든요. 추석이 오면 설레고 그냥 무슨 뭔가가 오면 설레요. 기분이 그냥 좋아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냥 그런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가 오기 한 달, 두 달 전부터 맨날 크리스마스 노래를 계속 듣고 있어요. 막 캐럴이나 막 거기에 막 관련된 노래들을 진짜 많이 듣고 있어요. 계속. 그럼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산타 할아버지를 믿진 않지만 그냥 뭔가 좋잖아요. 제가 아직 그런 <laughs> 감성인가 봐요. 네, 아직 그런가 봐요. 저는 그냥 좋아요. 근데 또 이런 걸 신경 안 쓰는 사람도 많아요. 그럼 그냥 지나치는 사람도 많고 그렇지만 저는 좋다고요. 벌써 올해가 지나가네요. 시간이 진짜 빠른데 와, 저희가 이제 데뷔한 지도 벌써 2년이 다 돼가는데 좀 있으면 또 이렇게 시간이 다가오는데 데뷔한 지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이게 딱 눈 뜨고 보니까 벌써 데뷔하고 컴백하고 활동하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뭔가 제가 이렇게 많이 달라진 것도 뭔가 이렇게 많이 성장한 것도 팬분들이 보고 계셔가지고 제가 막 하려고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랬네요. 혼자 있으니까 진지하게 나오는 얘기가.
근데 너무 아쉬운 거는 올해는 정말 많이 못 봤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아쉽겠지만 그냥 많이 못 본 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이번에 콘서트 할 때도 진짜 많이 못 봐가지고 이렇게 화면으로는 보지만 사실 직접적으로 보는 거랑 좀 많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하는 저희도 많이 느끼는데 그냥 그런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사실 언제까지 못 볼지도 모르겠지만 뭔가 빨리 다 건강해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정말 서로 만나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게 힘이 나잖아요. 근데 지금은 힘이 나지만 그냥 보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그냥 빨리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좀 이렇게 진지하게 말해서 좀 슬픈 것 같지만 저 지금 하나도 안 슬프거든요. <laughs> 저 지금 완전 행복하거든요. 진짜 완전 행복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행복한 생일을 보내게 해준 우리 많은 팬분들 감사해요. 진짜로. 정말 정말로. 진짜. 제가 좀 저도 진짜 많이 사랑하거든요. 저 완전 안 우는데요, 지금? 사실 <laughs> 막 팬싸 같은 거 하거나 이제 우리 팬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을 때 이렇게 보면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있을 때가 많아요. 이렇게 뭐 팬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컴백쇼나 아니면 음방 활동할 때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딱 있을 때가 있는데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이 계실 때도 있고, 근데 어린 친구들을 제가 볼 때면 저한테 뭐 언니 아니면 누나 이렇게 부르는데 뭔가 아, 내가 진짜 나이가 많이 먹었구나 라는 생각도 들면서 나도 저 나이 때 진짜 뭔가 열심히 이렇게 가수의 꿈을 꾸면서 이렇게 많이 찾아보고 그랬는데 저 친구들이 우리를 저렇게 많이 좋아해 주는구나, 꼬마 친구들이 하면서 또 그렇게 감사드리고, 또 저보다 언니 오빠들도 진짜 많은데 팬싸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럴 때마다 언니들한테 오빠들한테 일단 저보다 어른이시니까 그냥 뭔가 그냥 저를 동생인데 그렇게 예뻐해 주시는 거에 또 감사드리고, 그냥 뭔가 뭐랄까 그냥 이렇게 나이를 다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린 친구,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 내 또래이신 분 다 이런 게 아무 신경이 안 쓰이고 그냥 뭔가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그냥 아이즈원도 그렇고 이렇게만 저를 많이 이렇게 생각해 주신다는 게 진짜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정말로. 원래 이렇게 뭔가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는 없잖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으려고 사실 노력은 해요. 근데 그럴 수 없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각해 주시고 계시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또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기도 해요. 좀 많이 진지하죠, 저. 제가 지금 좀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네, 이 감사해서 감사하다는 말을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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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고맙다고요. 네, 그래요. 이번에 영상통화 팬싸 하면서도 막 외국 친구들도 많고 해외 팬들도 많고 우리 한국 팬분들도 진짜 많았는데 정말 보고 싶다는 마음이 진심으로 느껴질 정도로 화면에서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저희 또한 너무 보고 싶었고. 근데 정말 짧은 시간이거든요. 그 영상통화 그 팬싸 자체가. 근데 그 짧은 시간 하면서도 뭔가 너무 짧게 보는 게 조금 일단 아쉽고, 그리고 일단 표현을 많이 못한다는 게 또 너무 아쉽고, 또 하다가 끊기는 게 아쉽고, 또 하다가 중간에 렉 걸리는 것도 아쉽고, 그럼 또 속상하잖아요. 또 그러고 뭔가 그런 걸로 또 대체를 해야 된다는 상황도 너무 속상하고, 이게 직접적으로 만나면 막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데 그냥 올해는 좋으면서도 살짝 아쉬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팬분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또 힘을 얻으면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걱정하지 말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팬분들이. 저희한테 아뚱이들이라고 하는데 우리 위즈원 분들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고마워요. 네, 저 지금 댓글 읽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예쁜 말만 하죠? 마음이 예뻐서 그런가 봐요. 윗둥이들이에요. 전 진짜로 진짜 진짜 위즈원 덕분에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진짜로. 자신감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사실 활동을 하면서 너무 잘하시는 분도 많고 너무 이렇게 대단하신 분도 많으니까 이게 한없이 내가 작아지더라고요. 아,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하는가라는 생각부터. 근데 우리 위즈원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니까 엄마처럼 아니야 난 잘하고 있어 라는 좋은 생각만 하면서 계속 열심히 이제 하는 중인데 그러면서 자존감이랑 자신감이 안 잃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연습생 때보다도 진짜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고 내가 나의 이런 모습도 사랑해주겠지? 라는 마음에 정말 저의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많이 위즈원 분들께 보여드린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도 이런 모습도 저런 모습도 이런 모습도 많이 많이 좋아해줘가지고 정말 다행이죠. 진짜로 정말로 고마워요 진짜로. 제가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데 네, 미안해요. 빠른 시일 내에 놀러 올게요. 뭔가 우리 위즈원은 약간 우리 위즈원끼리 단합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아이즈원도 우리 아이즈원끼리 단합이 진짜 잘 돼 있거든요. 약간 비슷한 느낌이야. 약간 비슷해. 위즈원이 아이즈원 비슷해. 뭔가 <laughs> 단합이 잘 돼. 신기해요, 완전. 그런가 봐. 닮나 봐. 진짜 닮은 것 같아요. 우리 성향처럼 좀 비슷해. 신기하지 않아요? 고마워요. 저는 아무튼 오늘 너무 행복한 생일이라서 잠도 잘 잘 것 같고 좋은 꿈도 꿀 것 같고 그래요. 우리 위즈원도 오늘은 잠도 잘 잤으면 좋겠고 좋은 꿈도 꿨으면 좋겠어요.
위즈원이 어떤 일을 하든 항상 응원할 거니까. 아, 맞아. 추석 잘 보내야 돼요. 이렇게 운전도 조심해야 되고 마스크도 꼭 쓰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살찐다고 또 막 그러지 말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알겠죠? 맛있는 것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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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추석 즐겁게 보내야 돼요. 오늘 진짜 많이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이렇게 보이스로 찾아와서 미안하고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들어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알겠죠? 우리 위즈원 정말 많이 사랑하고요. 오늘 행복한 하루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우리는 이제 또 다음에 만나요. 알겠죠? 진짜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 항상 이 마음 변치 말고. 위즈원, 저는 그러면 이제 갈게요. 안녕. 바이바이. 진짜 고마워요. 안녕.
You're so pretty.
내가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Pretty.